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항상 소비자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황현희 피디의 소비자 고발의 황현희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소비자들의 불만이 이어졌는데요. 자, 비가 올 때 쉽게 구입하거나 쓸 수 있는 이 우산이라고 합니다. 자, 이 우산 자동 우산이라고 하는데, 자, 업체 대표 유민상 씨에게 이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거 어떻게 쓰는 겁니까?
이거 예, 이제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게 펴집니다.
아, 버튼을 누르면 되는군요. 그럼 수동이네?
예, 예, 예. 예?
수동이네요, 그럼.
아니, 누르면 누르면 자동으로 펴지잖아요.
그럼 반자동이네, 반자동.
바, 아니 왜 반자?
이거 다시 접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아, 접을 때는 이렇게 손으로 내리시면 됩니다.
손으로 반수자동.
예. 반 반수자동이요?
뭐 그런 거 아닙니까?
아니 그, 그게 아니고
됐습니다. 자, 문제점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이 우산을 언제 써야 될지 많이들 헷갈리실 겁니다. 자, 기상청의 예보가 많이 요즘 맞지 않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비 올 확률 오십 퍼센트, 비가 안 올 확률 오십 퍼센트. 이 비가 온다는 겁니까? 안 온다는 겁니까 지금요? 자, 여기에 대해서 한마디 해보시죠.
그걸 왜 제가 한마디 합니까?
이렇게 하면 저도 할 수 있어요.
예.
일기예보.
아, 뭐 어떻게 어, 어떻게 알아요?
내일 비 와요. 저 오늘 세차했어요.
예?
뭐 이런 식 아닙니까?
아니 십이월 중순 예?
가장 추운 날이 언제예요? 아니죠. 수능날 아침. 뭐 이런 식 아니겠습니까?
아니 일기예보를 누가 그런 식으로 합니까?
그럼 어떻게 합니까? 해보세요.
아니 뭐, 뭐 이런 식 아닙니까? 오호츠크의 기류가 남태평양 기류와 만나서 그 차가운 고기압을 이루면서 이상 기류 현상을 보여 그 구름이 공중으로 떠오르면서 전반적으로 그 아, 비, 비 옵니다.
네네. 아, 비가 와, 안 와? 그렇게 얘기하면 될걸. 뭘 이렇게 얘기해요? 오치크가 뭐예요? 오치크가.
아, 그, 아, 아, 그,
로보캅이야. 오치크, 오치크 뭐야 그게 다. 아, 됐습니다. 조용히 해주세요.
무슨 뭐 말씀?
자, 됐습니다. 시종치 들어갔습니다. 적으세요.
예, 예, 일기 일기예보, 일기예보.
적으세요. 일기예보. 일기예보 적으세요. 너무 믿지 마세요.
네, 너무 믿지 마세요.
기상청 체육대회 때 비 왔다면서.
아니, 아니, 아닌데?
자, 이로써 소비자도 한 걸음 다가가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황현희 피디의 소비자 고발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두 번째 소비자 고발입니다. 자, 이번엔 가전제품에 대한 소비자 고발이 이어졌는데요. 자, 여러분들 티비를 보실 때 쉽게 리모컨 많이 사용도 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저희 집에서는 육 번은 에스비에스, 그리고 칠 번은 kbs 이티비, 그다음에 구 번은 kbs 일티비, 그 다음에 엠비씨는 십일 번입니다. 근데 이 리모컨의 십일 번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왜 구 번까지밖에 안 만들어놨죠?
예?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아니, 아니요.
엠비씨 무시하나요 지금?
그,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십일 번은 이거 일을 두 번 누르면 되는 거 아닙니까?
얘기해 보시죠. 예, 예. 칠 번은요?
칠은 칠만 딱 누르면 되고요.
그게 잘못됐다는 겁니다.
예?
당신 kbs 출신이라 이런 겁니까? 왜 이래요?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아, 아니요.
엠비씨 출연하기 싫어 왜 이렇습니까?
그러니까 그,
어떻게 된 겁니까? 그럼 얘기해 보세요. 자, 안영미 박사님.
네.
뭐야? 다른 문제점이 더 발견됐다고 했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 리모컨에 아주 무시무시한 기능이 숨어 있었는데요. 바로 이 기억 지움이라는 버튼입니다.
네네. 그렇군요.
이 버튼이 얼마나 무서운가 제가 직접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기억 지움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억 지움.
자, 그럼 지금부터 기억 지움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억 지움,
자, 그럼 지금부터 기억 지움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억 지움.
자, 그럼 지금부터 기억 지움 버튼을 눌러.
뭐, 뭐 하는, 뭐, 뭐, 뭐 하세요?
이거 얼마나 무시무시한 기능인지 아십니까?
예?
됐습니다. 자, 문제점이 이뿐만이 아닙니다. 자, 시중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시계라고 합니다. 하지만 얼마나 어이가 없는지 참, 초등학교는 나왔나 싶습니다. 열두 시 다음에 세 시입니다.
아니,
이거 말이 됩니까 지금? 이거 뭐야, 삼육구, 당시 삼육구 좋아해서 이렇게 만들었나?
아니, 아니요.
어떻게 된 겁니까?
그게, 아니,
됐습니다. 이거는 그나마 난 상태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시계가 또 있습니다. 자, 한 시, 두 시, 세 시까지는 괜찮습니다. 네 시부터 점점 이상해지더니 다섯 시는 그냥 V입니다.
이거는 저기, 로, 로마, 예, 예, 예.
됐습니다. 시중에 들어갔습니다. 적으세요. 적으세요. 메칸더 V.
네, 메, 메, 메칸더 V.
적으세요 빨리. 메칸더 V 아닙니다.
네.
메칸더 다섯 시.
메칸더 다섯 시요?
자, 이로써 소비자도 한 걸음 다가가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자, 황현희 피디의 소비자 고발. 다음 주에는 하, 이게 어딜 봐서 사랑과 우정의 상징인지 어, 집중 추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황현희 피디의 소비자 고발 끝까지 추적해서 반드시 응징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항상 소비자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황현희 피디의 소비자 고발의 황현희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소비자들의 고발은 이어졌는데요. 자, 여러분들 대중교통 많이들 이용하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만 이용하는 것은 아니죠. 자, 세계 각국의 관광객들 역시 우리의 지하철 많이 이용들 합니다. 하지만 이 지하철의 안내 멘트가 외국인들은 전혀 알아들을 수 없다는 제보가 있어서 저희 팀이 추적에 나섰습니다. 자, 먼저 우리나라의 지하철 안내 멘트 먼저 들어보시죠.
이번 역은 신정네거리, 신정네거리역입니다.
자, 다음은 외국인용 안내 멘트입니다. 들어보시죠.
This stop is 신정네거리, 신정네거리.
자, 유민상 씨,
예, 예.
영어로 네거리가 네거리입니까? 어떻게 된 겁니까?
아, 아 아니, 아니, 아니죠.
대충 발음만 꾸미면 그냥 영어로 되는 겁니까?
아, 아니죠. 그런 뜻은 뭐, 아니, 소비자고.
그럼 나도 영어 잘할 수 있어요. 소비자 고발 영어로 뭔지 아세요? 소비자 고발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아니요, 그런 뜻은 아니요.
유민상 씨, 황현희 피디, 예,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까?
아니요. 아니, 아니, 그런, 그런 뜻은 아니.
뭐 영어가? 됐습니다. 자, 문제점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예 외국인 안전 문구는 대충 알려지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먼저 한국용 안내 문구 먼저 들어보시죠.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친절히 자세히 설명해주고 있죠. 자, 다음은 외국용 안내 멘트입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뭐야?
예?
왜 이렇게 짧아?
아니,
왜 이렇게 짧아요? 외국용, 외국인들 무시하나요 지금?
아, 아니, 아니, 아닙니다.
발조심 끝! 뭐야? 뭐 하는 겁니까 이게?
아니요, 그 이거 이게 영어로 해석을.
됐습니다. 자, 문제점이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예 한국인들조차 듣기 힘들다는 안내 멘트가 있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열차, 열차, 앞차, 열차, 차, 차, 차.
뭐야? 뭐라는 거야 지금? 뭐라는 겁니까 지금?
됐습니다. 자, 국민들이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 자, 하나만 걸려 오늘.
예.
자, 버스에서도 역시 문제점이 발견됐죠?
네, 그렇습니다. 버스를 탔을 때 정말 듣기 싫은 멘트가 있습니다.
네.
한번 들어보시죠.
잔액이 부족합니다.
아, 아우 창피해. 아우 창피해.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이거?
네, 버스를 이용하는 사람들 백 명 중 구십구 명이 이 멘트를 들었을 때 기분이 나빠서 돈으로 내거나 아예 안 탄다라고 답했습니다.
그렇군요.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아니, 돈이 없으니까.
됐습니다. 문제점이 이뿐만이 아니죠, 안영미 씨. 또 버스에서 개인 신상 정보 유출이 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학생입니다.
뭐야?
예?
왜 내 신상을 알려줘요? 자, 시종 씨 들어가겠습니다. 적으세요.
네. 예, 예, 예.
적으세요. 지하철.
예, 지하철.
빨리 적으세요. 지하철.
예, 예, 예.
지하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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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뭐라는 거예요?
소비자 고발.
예?
자, 이로써 소비자도 한 걸음 다가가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황현희 피디의 소비자 고발. 다음 주에는 로또 일 등. 로또 일 등. 로또.
뭘?
아무리 생각해도 생각대로 되지 않는 모 통신업체의 과대 광고에 대한 집중 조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황현희 피디의 소비자 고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항상 소비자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황현희 피디의 소비자 고발의 황현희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소비자들의 고발이 이어졌는데요. 자, 요즘 여러분들 개인 신용정보 유출 때문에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신용정보를 가장 중요시 여겨야 되는 이 은행에서조차 개인 신용정보 유출이 있다는 제보가 있어서 저희 팀이 추적에 나섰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문제의 현장은 함께 들어보시죠.
비밀번호 네 자리를 입력해 주십시오.
뭐야?
예?
왜 내 비밀번호가 네 자리인 걸 얘기해줘요?
예?
왜 얘기해주냐고. 네 자리, 여덟 자리일 수도 있고 여섯 자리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아, 아니, 아닌데?
아, 됐습니다.
보통.
자, 문제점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자, 위조 지폐가 발견됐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위조 지폐 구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천 원짜리가 있는데요.
그렇군요.
예, 누가 봐도 진짜와 똑같아서 아마 구분하시기 힘드실 겁니다.
네.
하지만 여기 이렇게 진짜 지폐와 나란히 놓고 보시면, 네,
뭐, 뭐요?
아,
일단은 뭐 크기가 약간 틀리고요. 그리고 색깔도 약간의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구분하기가 굉장히 힘들겠군요.
네.
그렇군요.
여보, 여보세요.
알겠습니다. 네.
이거는 국권이고 이거는 신권이잖아요.
무슨 소리예요?
이거 왜 이렇게 옛날 거라고요? 옛날 돈.
야 양반아, 옛날 돈은 엽전이고 상평통보 몰라!
예?
이렇게 무식해서 대화가 통하나 이거. 아, 됐습니다. 자, 문제점 이뿐만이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천 원짜리 지폐의 모델은 퇴계 이황 선생님인 것으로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저희 팀의 끝없는 추격 결과 이 천 원짜리 지폐의 모델은 이 소지섭 씨인 걸로 밝혀졌습니다. 이거 어때요?
아이, 이게 예?
이거 뭐 퇴계 지섭 선생인가요? 아, 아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그렇지? 예.
시종씨 들어가겠습니다. 적으세요.
예, 예, 예.
적으세요. 빨리 적으세요. 천 원짜리.
예.
빨리 적어.
천 원짜리.
천 원짜리. 천 원짜리.
천 원짜리. 천 원짜리.
미안하다.
미안하다.
천 원이다.
천 원이다. 예?
자, 이로써 소비자도 한 걸음 다가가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황현희 피디의 소비자 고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자, 두 번째 소비자 고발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품명 때문에 소비자들의 불만이 끊임이 없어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유민상 대표에게 한 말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유민상 씨, 옷장에는 뭐가 들어있습니까?
아, 옷장엔 옷이 들어있죠.
음, 그렇군요.
예.
그렇다면 새장엔 뭐가 들어있죠?
아, 새장엔 새가 들어있죠.
그렇군요.
예.
그렇다면 모기장엔 뭐가 들어있습니까?
모기장엔 목.
어이없게도 사람이 들어가서 앉아 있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게 왜 모기장이야? 사람장이지, 이 양반아. 어떻게 된 겁니까?
아니,
모기를 안 가다 놓으니까 돌아다니면서 사람 피 빨아먹는 거 아닙니까? 아, 됐습니다.
제가요?
자, 문제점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니 박사님, 다른 문제점이 더 발견됐죠?
네, 잘못된 명칭 때문에 피해자들이 늘고 있는데요. 저 또한 그 피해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네. 그렇군요.
전 얼마 전 호신용으로 무기를 하나 구입했는데요.
네.
바로 이 분무기라는 겁니다.
그렇군요.
아니, 뭐, 그 무기가 그 무기가 아니.
하지만 이 무기로는 치안을 퇴치할 수 없었습니다.
네.
오히려 그 치안은 제게 요것 봐라, 맹랑한 게 귀엽네 라며 호감을 표했고요.
네.
덕분에 그 치안과 저는 지금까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할 거야, 지금? 치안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는데 당신 책임질 거예요? 어떻게 할...
뭘 책임?
자, 문제점 이뿐만이 아닙니다. 자, 질문 몇 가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계피사탕에서는 무슨 맛이 나죠?
아이고, 알싸한 계피맛 나는 거죠.
음, 그렇군요. 그럼 박하사탕에서는 무슨 맛이 나죠?
화한 박하맛.
그래요. 그럼 눈깔 사탕에서는 무슨 맛이 나죠? 왜 우리가 사람 눈깔의 맛을 봐야 되는 겁니까?
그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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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됐습니다. 적으세요. 시종씨 들어가겠습니다. 적으세요. 빨리 적으세요. 솜사탕.
솜사탕.
빨리 적으세요. 솜사탕.
솜사탕!
이불에 넣지 마세요.
이, 이불에 넣지 마세요.
오줌 싸면 녹아요.
오줌 싸면 끈적.
끈적끈적. 자, 이로써 소비자도 한 걸음 다가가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뭐.
자, 황현희 피디의 소비자 고발. 다음 주에는 여보, 아버님 댁에 보일러 놔드려야겠어요. 이십 년째 이렇게 말만 하고 있는 불효자에 대해서 네? 집중 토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현희 피디의 소비자 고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